오늘은 좀 가까운 곳으로 가. 아. 자, 채집을 소개합니다. 아직 정리는 안 됐지만 이렇게 바닥 매트까지 작업을 해서 준비를 하고 있어요. 네, 안녕하십니까, 외박 김선생입니다. 오늘도 지난주와 마찬가지로 백곡지 왔습니다. 근데 지금 첫, 네, 넣어놓고 카메라 세팅했는데 첫 입질이 쌍거리네요. 아, 좋아. 어, 지난주에 제가 촬영을 했는데, 예, 녹음이 안 됐더라고요. 그래서 영상을 못 쓰고, 예, 좀 실패를, 실패 아닌 실패를 한 한 주가 됐습니다. 오늘은 야간 낚시를 위해서, 어, 뭐야 저거, 집어등도 준비를 해왔고요. 세 마리째. 뭘 멘트를 못하게 하네. 네, 집어등도 준비를 해왔고 조금 만반의 준비를 해왔습니다. 지난주에 너무 추워갖고 바닥공사도 다 하고 넣으면 나오네요. 여보 빠졌다.
지금 손님들이 오고 있어 가지고 어, 손님들이 오게 되면은 제가 카메라를 꺼야 될 수도 있습니다. 뭐 방역법 위반이 아니고 조금 정신 사나운 인간이 오기 때문에
그래서 삼겹살 미리 먹어놓고.
예. <laughs> 꺼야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오기 전까지 바로 파이팅 넘치게 한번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어된 것 같고요. 곤쟁이 좀 뿌려서 집어를 했고, 그리고 허리가 너무 아파서 좌식 의자도 하나 사왔고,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잘 나오네요. 역시 초반에 채비 던져놓고 약간 한 오 분 정도 예, 입질이 없었어요. 그러다가 집어대니까 그냥 바로 계속 나오네요. 힘들다. 거의 손님들이 다 온 것 같아요. 근데 오면 정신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셋이 쪼로록 나, 나, 앉아서 낚시를 해야 되기 때문에 카메라를 놓을 때가 마땅치 않을 것 같아요. 일단 점심 먹을 만큼 잡은 것 같아요. 스무 마리 오면은 <coughs> 스물네다섯 마리 잡겠죠. 올 때쯤 되면. 쌍거리.
하여간 이 빙어 낚시 정말 쉽습니다. 빙어 있는 데다가만 한다면. <laughs> 어, 그래서 뭐 인터넷 검색하거나 뭐 이러면 많이 나오니까요. 예, 찾으셔가지고 이렇게 찾아, 저처럼 이렇게 빙박을 하기 위한, 네, 많은 장비가 없더라도 간단하게, 예, 하실 수 있으니까 텐트, 예, 하나 구비하시고 손난로 같은 거 조그만 거 하나 구비하셔가지고 이렇게 빙어 낚시에 오시면 재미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뭐 한두 시간 짬낚시 한다 그러면 그날, 그날 저녁에 먹을 술안주는 충분히 잡아갈 수 있습니다. 십칠 분, 십칠 분 동안 스무 마리. 어우, 쌍거리 좋아요. 이 빙어 바늘 빼실 때는 꼭 바늘이 부러지지 않도록 조심해서 빼셔야 돼요. 만약에 바늘 부러진 걸 입에 있는데 그거를 손질을 안 하고 드신다 그러면 혹시 모를 불상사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꼭 조심하셔야 됩니다. 저는 뭐 그동안 빙어 먹으면서 뭐 문제가 생겼던 적은 없기 때문에 늘 제가 잡은 것만 먹기 때문에 바늘을, 바늘에서 고기를 뺄 때 항상 신경을 좀 써서 빼는 편입니다. 자, 손님들이 온 것 같아요. 오면, 오자마자 시끄러울 것 같으니까 바로 정리를 좀 하고 밥을 좀 먹고, 예, 밥 먹을 때 다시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자, 손님들이 왔습니다. 대패 삼겹살을 사왔어요. 대패 삼겹살 중독자 양교수와
잠시만요, 저 모자 없으면 안 돼요.
저기 윤석열 그 대선 후보 아니고요. 저기 김정은 저기 국가위원장 아니고요.
위원장 아니고요.
양, 양정모 선생인데, 예, 그래요. 모자 꼬라지 보세요. 자, 그리고 여기는 백캠 사장님. 예, 그래도 못생겼어요. 자, 그리고 세 명, 남자 세 명이서 맛있게 삼겹살 굽고 막걸리.
막걸리도.
지금 돼지기름을 모으고 있습니다. 라드유라고 하죠. 라드유에다가 네, 라드유, 돼지 비계만을, 돼지 비계를 튀겨가지고 기름을 만들어서 조리를 해요.
라드? 돼지 라짜 쓰는 건가? 네.
그런 게 있는데 그걸로 빙어 튀김을 하기 위해서 이렇게 종이컵에다가 돼지 기름을 모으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 삼겹살을 먹고 싶어서 먹는 게 아니라 빙어 튀김 하려고.
아니, 빙어를 먹으려고 그랬어.
시끄러워.
어, 어, 아니, 그러니까 빙어 튀김을 아니지.
근데 빙어가 모자라. 그래서 배를 채우기 위해서 삼겹살 미리 먹어놓고.
아, 너는 그 생각이었어?
어, 그럼.
나는 빙어 튀김 할 때 쓰려고 기름을 쓰려고 어쩔 수 없이 삼겹살을 구운 거야.
음, 음. 아니야.
왜냐면 충분한 기름을 얻기 위해서.
우리가 삼겹살 살 때, 삼겹살 처음에 살 때, 야, 이 기름 갖다 빙어 튀겨 먹자.
어.
삼겹살, 그럼 빙어 튀기려면 삼겹살 기름 필요하니까 삼겹살 사자. 이런 얘기를 했다고 우리가.
어. 나는 생각하고 있었지.
그런 얘기 아예 이런 방구도 없었어.
넣었어? 살짝 넣는 거야.
조금 더, 조금 더 넣어야 돼.
어.
이거 지금 찍히고 있는 거야?
조금 조금 더 넣어. 어.
네.
맑은 물로? 어, 막걸리 맑은 물로.
막걸리 맑은 물로 이렇게 까가지고 공기 좀 넣고.
어.
거기는 왜 찍어?
못생겨서.
아, 아, 더 넣어.
더 넣어? 어.
자, 물이 좀 물반죽처럼 될 수 있도록, 그래, 흥건해야 우리가 요리하기도 편하고 튀기기도 편하고 그런 상태가 됩니다.
어느, 어, 어느 정도, 그치, 그래야 돼. 맞아. 어.
괜히 뭐, 뭐, 뭐 그거 뭐야 이거 뭐 거품기 들고 다니고 하지 마시고, 그냥 비닐봉지면 충분히 한 끼 맛있게 즐겨서 먹을 수
어. 다 됐나? 만져봐.
됐어요?
어, 됐다, 됐다, 됐다. 네.
마늘.
이거는 저 기름에, 삼겹살 기름에 마늘 향을 배게 하겠다고 지금 김 선생님이 넣으신 건데, 제가 이거 입으로 한번 씹어 먹은 걸 넣으셨어요.
그거 내가 제가 안, 안 넣었습니다.
어. 온도 여기 안에
자, 돼지 기름에 튀긴 빙어 튀김입니다.
맛인데?
음, 자,
켜졌어?
아니?
어, 어, 됐어. 어. 자, 그, 아.
근데 그렇게 하시면 등록비를 따로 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그 근데 이거 투망으로 하면 안 돼?
어우, 삼거리.
음.
아, 손도 많이 가고 힘들고 피곤하고 그런 하루예요.
조심해, 이거 녹는다, 요거.
그거 옮길 거야 이제.
어. 내 핸드폰 어딨어?
내가 어떻게 알아?
전화해봐. 양교수, 내 핸드폰 전화해봐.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어.
가.
어. 또 올게, 내일 올게.
누구세요? 아.
아, 따뜻하게 씁시다. 따뜻하게. 아, 아 힘들어.
Day two.
네, 외박김 선생입니다. 어, 지금 현재 시간은 다섯 시 오십 분 정도 됐고요. 지금 제가 일어나서 한 시간 정도 낚시를 진행을 했는데 지금 이 시간대에는 나오는 마리수가 그렇게 많지는 않네요. 지금 한 시간 해서 서른여덟 마리 맞나? 네, 서른여덟 마리 잡아냈고요. 입질은 계속 들어오는데 강하지도 않고 약, 좀 약하기도 하고 계속 낱마리로만 나오니까 마리수가 조금 적은 것 같아요. 지금 여섯 시, 예, 여섯 시가 됐는데 아침, 아침입니다. 자, 말 끝나기 무섭게 쌍거리 올라옵니다. 아닌가? 와, 너 씨, 이렇게 힘이 좋냐? 백곡지에서 둘째 날 아침이 밝았습니다. 사실 한 새벽에 좀 주변에서 좀 시끄럽게 해서 깨가지고 낚시를 조금 했는데 고기가 좀 잘 나오는 상황은 아니었어요. 그리고 기름이 떨어져 가지고 차에 가서 시동 걸고 좀 히터 온기에 좀 쉬다가 지금 다시 내려왔습니다. 왔습니다. 넣자마자 왔어요. 아이고. 아, 오늘 새벽에 일어나서 지금까지 한 두 시간 했는데, 두 시간? 두 시간도 못했지. 한 시간 반 정도 낚시를 하고, 예, 뭐 이것저것 하고 돌아다니다 왔는데 육십 마리 잡았네요. 아, 이게 지금 능률이 안 올라오는 게 새벽 시간대가 그렇게 좋은 것 같지 않아요. 지금이 좋은 것 같아요. 한 일곱 시 반 이렇게 해서 동이, 동 트고서 하니까 잘 나오네요. 지금 입질도 시원시원하고. 왜 이렇게 안 내려가지 얘? 난로 꺼졌을 때 좀 문제가 있었나봐요. 아, 입질 바로바로 들어와요. 어허. 잘 나온다. 자, 입질 영상을 한번 찍어볼까? 아.
자, 내려갑니다. 좀 깔끔하게 어떻게 안 되나? 자, 내려갔습니다. 내려가자마자 입질이 바로 오죠. 와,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고기가 나옵니다. 잘 나오네요. 네, 아우, 정리 다 했고요. 뭐 밥 먹고 놀다가 보니까 낚시를 더 하려 그랬는데 눈이 올 것 같습니다. 지금 세 시밖에 안 됐는데 하늘이 꾸물꾸물한 거 보니까 눈이 올 것 같아서, 예, 급하게 급하게 정리하고 바로 철수합니다. 낚시를 더 해서 낚시를 좀 더 해볼까 했는데 아우, 쉽지 않을 것 같아요. 저는 또 다음 주에, 예, 아마 이곳을 또 오지 않을까 싶어요. 일 박 이 일 동안 잡은 빙어 사진입니다. 한 두 팩 정도 더 나왔는데 그거는 주변 분들도 한 분 드리고, 예, 아는 분도 한 팩 드리고 그런 상황입니다. 자, 다음 주에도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